달걀인데요. 달걀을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분리해 가지고 각각 동결 건조 후에 풀어 가지고 이것을 가루 형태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이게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고요. 전장터에서도 그냥 물 조금 넣고 기름을 넣고 물 조금 넣고 뭉쳐도 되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가루화 돼 가지고 이것을 탈탈 다 털어 놓으면 곧바로 달걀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전장터에서도 참 군에서도 필요할 것 같고요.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달걀 노른자 흰자를 같이 섞어 가지고 동결건조해서 가루로 만들어 놓은 거, 노른자는 노른자대로 흰자는 흰자대로 가루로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물 털어 놓고 또 기름 좀 부어 놓고 달걀 후라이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과, 또는 그 여기다가 달걀에다가 아예 조리, 그렇죠, 조미료를 아예 그냥 마늘 갈은 거, 그 다음에 소금 이런 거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죠. 소금 이런 것들을 후춧가루를 넣어 가지고 그 상태에서 동결건조해서 물만 부으면 그대로 그냥 그 맛이 나는 거예요. 그렇게 조미된 형태의 달걀 가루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뭐 달걀만 되는 게 아니고 메추리알도 그렇게 하거나 타조알 이런 것들도 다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쇠고기, 돼지고기, 닭고기를 갈아 가지고 아주 동결건조해서 미세한 분말로 만들어서 그거를 넣고 이렇게 휴대용으로 군에서도 좋을 것 같아요. 등산 갈 때도 이렇게 하나 다 털어 놓으면, 육포도 있잖아요. 육포도 있으니까 털어 놓으면 그냥 곧바로 물에다 조금 끓이기만 하면 그냥 먹을 수 있거나 기름 좀 부어서 이렇게 볶아서 먹고, 다 거기다가 아예 마늘 같은 거, 소금 기본적으로 가미된 양념이 있어서 그 상태에서 털어놓는 이런 방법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육포도 있으니까 가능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일단 편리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고요. 군에서도 비상식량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. 왜냐하면 영양분을 섭취를 할 수 있기 때문에. 그러면 다른 것도 가능하겠네요. 그래서 야채 같은 것도 전부 다 동결 건조해서 가루화 시켜 가지고 그것을 한 포만 먹으면 이렇게 안에 이제 고기, 쇠고기, 닭에 닭고기, 쇠고기, 돼지고기, 닭고기, 칠면조고기나 그런 게 들어가 있고, 그다음에 뭐 고구마 들어가니까 감자, 뭐 이렇게 양파, 그다음에 마늘 갈은 거 이제 익혀서 넣어야 됩니다. 양파, 마늘은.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해서 가루로 해가지고 뭐 그 파프리카, 뭐 당근, 뭐 이렇게 호박 이렇게 해서 안에 들어 가루 형태로 들어가서 그 한 포만 먹으면, 끓여서 먹으면 영양분이 섭취가 되는 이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되게 일단 편리하고 영양분을 뭐 그 야채를 <laughs> 싸 짊어 다니고 갈 거예요. 그래서 그렇죠. 그런 비상시에는 이게 꼭 빛을 발휘하리라고 생각합니다.
뭐 이렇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 골고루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다는 점에서, 그러면 이제 오렌지 가루, 그다음에 귤 가루 이런 것들, 홍시 가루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 가지고 포만 털어 먹으면 그냥 다 영양분이 흡수된다든지, 야채 같은 거는 미리 익혀 가지고 해도 되고 그냥 먹어도 상관없잖아요. 그렇게 좀 배탈이 좀 날 것 같긴 한데 잘 살균이 잘 돼야 되겠습니다. 먹고, 육포도 그냥 익혀가지고 동결 건조를 하면 먹고, 달걀도 익혀가지고 가루로 만들었으면 그냥 입에 털어넣고 딱 영양분 섭취식으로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모든 게 다 될 것 같아요. 고기, 야채, 뭐 종류에 상관없이 과일 뭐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기본 구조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청양고추 같은 것도 가루의 형태로 이렇게 청양고추를 만들어 가지고 고추나 이런 것들을, 고추 가루는 있긴 하네요. 그래서 어쨌든 좀 미세 분말로 좀 하시면 좋긴 한데, 이런 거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남의 기술 도둑질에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 그럼 네.